안녕하세요, 베스트룸 티비입니다. 오늘은 영천시 화산면에 급매로 나온 웰메이드 이 층 단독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하며 대지 면적은 백십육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 사용 승인받은 지상 이 층 철근 콘크리트 구조주택으로 연면적은 삼십구 평으로 일 층 이십삼 평, 이 층 열여섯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. 집의 구조로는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, 거실, 주방, 다용도실과 이 층 테라스 등으로 되어 있습니다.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상수도가 인입이 되어 있으며 정화조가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. 특히 대구 이십사 분, 하양까지 십사 분 거리로 도심 접근성이 좋고 또 가는 길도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세요. 팔 미터 넓은 이 차선 도로에서 여기 이 길로 오십 미터가량 올라가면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이 있습니다. 저기 앞에 보이는 주택인데요. 넓은 대문 안으로 들어오면 관리가 편하게끔 마당은 전부 포장이 되어 있는데요. 여기 주차칸도 따로 마련되어 있고 뭐 여러 대 주차해도 아주 용이할 듯 합니다. 최근에 지어진 집답게 아주 세련되고 깔끔한 외관으로 철근 콘크리트로 아주 튼튼해 보이는 집인데요. 여기 크기 또한 아주 규모 있어 보이는 사이즈입니다.
주택의 경계로는 철제 펜스가 꼼꼼하게 잘 쳐져 있고요. 여기 마당도 제법 쓸만한 정도의 크기입니다. 주택 옆으로도 꽤나 여유있는 공간이 있는데요. 한쪽에 실외 창고도 쓰임새 있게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. 거실창 앞에 작은 정원 자리도 보이는데 뭐 전체적으로 디테일에 아주 신경 써서 지으신 집인 것 같습니다. 그럼 집 안으로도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오른편 한켠에 전부 신발장으로 채워져 있는 전실이 있습니다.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. 주인분이 이사로 짐을 빼신 지 얼마 안 되셔가지고 정리가 아직 덜 된 부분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감안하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. 들어와서 왼편으로 널찍한 거실이 있습니다. 친환경 자재인 황토 벽돌과 편백나무로 마감되어 있어가지고 아주 고급스럽고 웰빙한 느낌을 주고 있고요. 넓은 거실 통창이 있어서 개방감 또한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주방은 메인 싱크대 앞으로 길게 아일랜드 식탁을 설치해서 십일자형으로 되어 있습니다. 한샘 제품의 깔끔한 주방으로 수납함 등도 여유있게 설치되어 있고요. 또 여기 문으로는 실외로 바로 통하게 되어 있어 가지고 통풍 걱정은 뭐 전혀 없을 듯 합니다. 여기는 주방 다용도실입니다. 세탁기, 건조기 두고, 어, 세탁실로 사용되어질 공간입니다. 현관에서 오른편으로 가면 여기에 첫 번째 방이 있습니다. 보시다시피 아주 널찍한 사이즈의 방인데 어, 메인 룸이나 손님들 guest room 등으로 뭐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가지고 여러모로 사용 가능할 듯 합니다. 옆으로는 일 층 공용 화장실이 있습니다. 어, 폴리싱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되고 또 욕조에 양변기, 세면대 등까지 뭐 완성도 높은 화장실인 것 같습니다. 여기 긴 복도에도 통창을 설치해서 개방감을 높인 부분도 이 집의 장점일 듯 합니다. 그럼 이제 이 층으로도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이 층에도 꽤나 널찍한 거실과 복도가 있습니다. 여기가 이 층 첫 번째 방입니다. 이 방은 한쪽 벽면을 전부 붙박이장으로 설치해서 뭐 부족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을 채워 놓으셨고요. 여기 문으로 나가면 발코니가 따로 있어 가지고 또 아주 유용할 듯 합니다. 여기가 이 층 공용 화장실입니다. 여기도 세면대에 양변기에 해바라기 수전까지 뭐 부족함 없는 화장실입니다.
복도를 지나 여기 문으로 나가면 이 층 테라스가 있습니다. 또 여기가 생각보다 널찍한데 주변으로 막혀있지 않은 view 또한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뭐 위로 어닝 등을 설치하고 바베큐 장소로도 참 좋을 것 같은데요. 저기 앞에 호수도 있어가지고 호수 view를 즐기면서 뭐 다용도로 사용 가능할 듯 합니다. 여기에 이 층 두 번째 방이 있습니다. 이 방이 제일 넓은 방인 것 같은데 어, 아마 이 방을 안방으로 사용하지 않을까 한데요. 어, 이 방도 한쪽이 전부 붙박이장으로 채워져 있는 방입니다. 또 넓은 창이 있어서 개방감 또한 아주 좋은 방이고요. 옆으로 여기는 드레스룸이나 실내 창고로 사용하기 좋은 다용도 공간이 또 있습니다. 지금까지 영천시 화산면에 위치하는 급매로 나온 웰메이드 이 층 단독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여기 주인분 희망하시는 매매 가격은 이억 팔천칠백만 원입니다. 원래는 주인분이 올해 초에 입주하셔가지고 평생 살려고 했던 집이었는데 어, 직장 발령 문제로 아쉽지만 급매로 매매하게 된 집인데요. 보시다시피 정말 튼튼하게 잘 지어진 주택으로 대구에서의 접근성도 좋고 또 주변의 경치 또한 좋은 웰메이드 힐링 주택이 아닐까 합니다. 영상 보시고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. 저는 허중계사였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